종신보험 세일즈 도구 12가지. 자, 이번에는 어떤 도구를 만나볼까요?
삶 속에 사가 숨어 있다.
삶 속에 4? 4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삶이라는 글자입니다.
예. 네네. 그쵸?
그죠?
예.
우리는 삶이 힘들고 또 죽음이 두렵다고 합니다.
음. 맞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근데 누구 때문에 그럴까요?
생각해보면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죽음이 좀 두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랑하는 사람은 있어서 행복하지만 또 부양을 해야 되고 또 죽을 때는 내가 부담은 주지 않을까, 피해는 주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삶이 힘들고 또 죽음이 두렵다고 합니다.
예. 맞아. 음, 음, 음. 걱정이 되고 힘들고. 예.
그래서 이 삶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돌리면은 사가 죽을 사로 바뀝니다.
아, 예.
이 죽을 사가 삶을 짓누르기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이 힘들고 두려운 겁니다.
음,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이 죽음이 해결된 스님이나 신부님이나 목사님들은 삶이 두렵지도 삶이 부자연스럽지도 않습니다.
예. 음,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삶 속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려면 종교인이 되어야 하나요? <laughs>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종교인이 되지 않고도 여러분들이 삶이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는 그런 도구입니다.
네. 어. 아, 예.
보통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잘 죽어야지, 잘 죽어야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네.
근데 잘 죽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끝을 따라가서 자세히 들어보면은 결국은 죽을 때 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죽을 때 돈을 갖다 주는 그런 보험이 있나요?
네. 아니, 이제 살아있을 때는 도움이 다 보험이 되는데, 죽을 때 도움이 되는 보험?
예. 예. 죽을 때 돈을 갖다 주는 보험이 바로 종신보험입니다.
예. 아, 어, 어.
그래서 돈이 있으면은 치매가 걸리건 간병이 되건 중병을 앓다 중환자실에 사망을 하더라도 자기가 제대로 치료를 받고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부담을 넘겨주지 않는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잘 죽어야 잘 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끝까지 지켜줄 수 있는 안전장치, 그게 바로 종신보험입니다.
음, 네.
그래서 종신보험은 사랑입니다.
자, 여러분들 삶 속에 죽음이 두렵지 않으려면, 그리고 혹시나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나의 사랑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바로 그것이 종신보험입니다.